안녕하세요. 베나랑입니다. 오늘 제가 순집기 할 건데요. 지난번 두 번째 외목대 두 번째 영상에 7월 말일에 순집기 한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요. 좀 큰 아이도 있고 또 새순이 자란 아이랑 이렇게 분재철사로 감아서 내린 아이 이렇게 준비를 해봤어요. 오늘 순집기를 하면 요 사이사이마다 전부 다 새순들이 자라서 올라올 건데요. 한 반뼘 정도밖에 안 돼요, 요 아이는. 그리고 요 아이는 24cm 정도 되는데 요 아이는 18cm까지 잘라주려고 해요. 그리고 요 아이가 14cm 정도 되는데요. 순집기 하고 나면 13cm 정도 될 거예요. 이렇게 작은 아이들이 외목대로 나중에 꽃이 펴놓으면 귀엽고 훨씬 예뻐요. 오늘 이 아이 순집기를 하는데요. 이파리 사이사이마다 순집기를 하면 사이사이마다 새 순들이 다 올라올 거예요. 이렇게 작은 아이들은 한 작게는 3개부터 5개까지 새 순을 받으면 예쁜데요. 지금 이파리가 한 10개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사이마다 지금 새 순들이 살짝살짝 보이죠? 네, 요 아이가 생장점을 잘라주면 이파리 사이에 나와 있는 지금 새 어린 순들이 크게 자랄 거예요. 이렇게 생장점을 잘라줬고요. 새 순은 8월 말일까지 5cm 정도만 커주면 충분합니다. 요 아이는 18cm까지 자를 건데요. 17cm, 18cm까지 자를 거예요. 18cm까지 자르면 될 것 같고요. 네, 이렇게 잘라줬고요. 새순은 이파리 사이사이마다 새순들이 다 올라와요. 이것도 이 아이도 이렇게 7개만 남기고 밑에 아이들은 이렇게 잘라줄 겁니다. 이파리 7개만 남겼고요. 나중에 7개의 새 순들을 다 키울 건지는 일단 키워보고 그때 결정하기로 하고요. 요 아래에 이렇게 뿌리에서 올라온 이런 새순들은 제거를 해주시면 원 가지가 더 튼튼하게 자랄 거예요. 이렇게 제거를 해주시고요. 네, 이렇게 순집기를 했습니다. 큰 아이랑 작은 아이 센치만 다르고요. 이 아이들이 이제 새 순이 올라오게 되면 여기 준비해 놓은 아이가 있는데요. 이 아이 같이 이렇게 새 순이 자라서 올라올 거예요. 네, 이렇게 이 아이도 순집기에서 새 순들이 자라서 올라온 아이인데요. 이렇게 새 순들이 자라서 올라올 거고요. 8월 말일까지 5cm 정도만 자라주면 됩니다. 새 순이 5cm가 자라고 거기에서 꽃대가 자라나오면 또 5cm 정도 자라서 10cm 정도 될 거예요. 요 아이처럼 8월 말일에 이렇게 분재철사로 감아서 내려줄 건데요. 분재철사는 다이소나 인터넷에서 구매하시면 됩니다. 구매하실 때 좀 부드러운 것, 분재철사가 부드럽게 잘 휘어지는 걸로 구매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8월 30일에 이렇게 분재철사로 감아서 내려줄 거예요. 그때까지 새 순을 잘 키워주시면 됩니다. 8월 30일에는 이렇게 분재철사로 감아서 내려주기도 할 거지만 그때는 마지막 순집기를 할 거예요. 8월 말일 지나서 순집기 하면 꽃을 볼 수가 없어요. 그래서 8월 말일에 분재철사로 감아서 내리고 마지막 순집기를 할 거예요. 그때까지 순집기한 아이들 잘 키워주시고요. 분재철사도 미리 준비해 주세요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